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감동이 있는 CTS 내가 매일 기쁘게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최선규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지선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자, 135년 전에 우리나라에 처음 복음이 들어왔을 때요.
네.
정말 많은 외국 선교사님들께서 우리 민족을 위해서 젊음을 바치고 또 생명과 가족까지 바치신 분들도 계셨어요.
그럼.
예, 예.
네. 정말 귀하신 분들이에요. 그분들 아니었으면 우리가 어떻게 복음을 들었겠어요.
그럼요.
그죠? 자, 그래서 135년이 흐른 지금 우리가 은혜를 받아서 전 세계에서 두 번째로 선교사를 많이 파송하는 나라가 됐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요.
네.
30년 전에 동유럽의 공산국가였어요. 그때는.
네.
불가리아.
네.
뭐가 생각나요?
요구르트.
<laughs> 그렇게 우리 잘 몰라, 그 나라에 대해서.
<laughs> 네, 네, 맞아요.
저도 그것밖에 생각 안 나더라고.
체조 잘하는 나라, 뭐, 예.
불가리아의 1호 선교사로 나가신 분을 오늘 모셨어요.
와.
배점선 선교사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선교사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네.
30년 되셨다고요? 불가리아 가신 지?
네, 이제 30년 시작하는 거죠.
네,
네.
네, 20, 네, 네.
30년이면은 사실 불가리아가 더 편하시죠?
네, 편합니다, 불가리아가.
우리나라보다.
그래요.
네.
아니, 언어도 불가리아어가 더 편하지 않으세요?
뭐, 제 같은 경우에는 늦게 나갔으니까 한국말이 편하기는 하지만
네.
네네.
살기는 불가리아가 엄청 좋습니다.
그래요?
네.
네.
그저 우리 불가리아 말 좀 가르쳐 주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Приятно ми е да се срещаме.
저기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네.
Бог ви обича. 하나님 복이 하나님이에요.
예, 예.
네.
Ви 당신, обича는 사랑한다.
Бог ви обича.
오비자.
네,
응.
Бог ви обича.
<laughs>
선교사님, 그 가족 중에 순교자가 있어요?
네, 네,
오, 그래요?
네. 또 <laughs> 눈물.
어, 네네.
네, 시동생, 저희 목사님 밑에 동생, 네,
누구죠?
아.
교단은 고신척이고요.
네.
네네.
네, 김철호 선교사님이 7년, 지금은 9년 되었겠네요.
예.
네네.
7년, 그러니까 9년 전에 오셔서 7년 사역하시고
네.
네.
2년 전에 이제 그 사역하다가
네.
네.
순직하신 거죠.
왜요?
아.
원인은 알 수 없지만,
네네네.
병으로?
갑자기.
갑자기 그 이제 그 사역을 의논을 하고
네.
네네.
나와서 걸어가다가 쓰러졌는데 심장마비로 돌아가셨어요.
아, 그러셨구나.
그 불가리아에서 저 문화사역 하다가 불가리아에서 장례식도 거기서 해줬다고요?
네네네. 네. 네, 불가리아에서 이제 저희가 그 소식을 듣고 이제 그 현장에 갔는데 이제 장례식 준비를 하는데
그러게요. 네.
네.
응.
시에서 시장님이 연락이 왔어요.
어.
우리의 친구를 그냥 보낼 수가 없다.
음.
어.
우리 시의 시민의 장으로 장례식을 치러주겠다고 해서 다들 놀랐어요.
음. 그래요?
왜냐하면
어.
음음.
정교 국가잖아요. 우리는 개신교 선교사고.
네.
음.
네.
그래서 생각도 못했던 일인데 그 시장님의 말씀으로는
음.
예, 예.
네.
시가 이렇게
아, 지금 저 장례식 장면인가 보네요.
네,
예, 예.
그러네.
네, 저희 이제 목사님
음.
네네.
저기 그 네, 지금 저기 시에서 죄송,
아,
예,
네, <laughs>
네네네네.
예.
네, 네,
아, 저렇게.
그러니까 시동생 김철호 선교사님,
네, 이름이 적혀 있고요. 저 사진은
음.
장례식장.
장례식 끝나고 2년
네.
음,
세월이 딱 이제 지나갈 무렵에
예.
네네.
전화가 온 거예요. 제 가족입니다. 저 사진에.
예, 거기 있어요?
네네네.
브라짜라는 시에서 저희 시동생이 사역을 했는데요.
음, 음,
그 시에서 출생하는 영웅들이 그 묻혀 있는
아.
묻히는 곳.
비어 있는 거기에 이제 네, 네, 외국인으로서는 처음인 거죠.
아, 어떻게 보면 외국인으로서 그 자리에.
그러니까 그 나라에서도 인정을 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랬군요. 그러니까 문화사역을 그렇게 열심히 하셨다면서요.
이제 문화사역 열심히 했는데 그
음,
네.
시가 좀 죽어 있는 시였는데 이제 삼촌이 들어가서 그 시를 격상을 시켜서
음,
아,
음,
시장이 너무 좋은 친구를
네. 음.
예.
네, 잃어버렸다고.
선교사님,
네,
네.
그 아까 그 헤어스타일
네,
음.
그 머리가 그 우리 아까 저 스튜디오 밖에서 얘기했을 때 처음부터 그렇게 하얀 머리가 아니셨다고요?
네, 네, 네. 제가 저 검은 머리죠.
네,
제가 원래
네네.
네, 네.
머리가 갑자기 하루아침에 하얗게 변하신 거예요?
네, 하루아침에 불가리아 저희가 이제 들어가서 사역을 좀 나름대로 열심히 하다
음,
네.
보니까 이런저런 사고들이 좀 많이 있었어요.
음, 음,
아, 예.
테러를 당하고 언론 테러도 당하고 이제 그런 과정에서 불가리아 사람들이 이 땅을 떠나라고 저희들한테 이제
어머. 음.
음, 음.
엄포를 했거든요. 그리고 안 나갔는데 그 4년째 되는 해에
예,
4년째.
네, 4년째 되는 해에 이제
음.
네,
4년 하면 그때는 이제 안식년을 할 수 있는데
음, 음,
네.
그 되는 해에 어느 날 그 대낮에 초대받지 않는 강도들이
음.
음,
집에 들어왔어요. 네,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제가 생각하기에 이제 사역이 이제 좀 언어도 되고 잘 된다는 개념보다는 어느 정도 되고 사역을 이제 재밌게 하려고 하는데
어. 어.
예,
어.
아, 우리가 이렇게 핍박하고 있는데도 안 나가니까 아, 남편을 이제는 잡으러 왔구나.
음, 음.
아.
왜냐하면 그 사람이 들어와서 권총을 가지고 들어왔거든요.
몇 명이?
어.
처음엔 2명을 제가 들어온 걸 알았는데
네,
음.
나중에 이제 그 홀에 제가 이제 그 붙들려서 들어가는데 홀에 또 사람들이 있어서 한 6명 들어온 것 같아요.
근데 혼자 계셨어요?
네.
집에?
집에 혼자 계셨는데.
네, 대낮에고 저희 아들은 학교 갔고 저희 목사님은 신학교 이제 수업을 하고 점심 때 식사로 오시기로 해서 제가 점심 준비하고 있을 때 남편이 이제 오시기 전에 이 강도들이 먼저 온 거예요.
네.
와, 아니 근데 사모님께서 가만히 안 두셨다면서요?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아니 그래서 이제 남편이 곧 들어오실 거니까
예, 예.
응.
남편이 들어오면 죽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아, 이 집안의 분위기를 바깥에 알려야 되겠다. 그러면 남편이 들어오다가 상황을 판단을 하고 어떻게 조치를 하겠다 이래서 고함을 치면서 그냥 빨리 나가라고 하니까 이제 격투가 시작이 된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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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입을 막으려고.
네.
그래서 격투가 시작돼서 어떻게 하셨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총으로 머리를 때리고 그래서 이제 머리가 피가 나고 그리고 이제 한 30분 정도 싸웠던 것 같아요.
혼자?
예.
여자가 어떻게 남자들을 상대로.
아니 근데 그냥 그 이제 손발을 묶고 하는 거를 제가 막 풀려고 하고 지금 어쨌든 뭐 이렇게 몸부림을 친 거죠, 그 사람들하고. 자꾸 말을 하니까 말을 못 하게.
아,
혹시 그 저 총은 안 맞았어요?
네. 예, 총은 맞았는데 맞은 줄을 몰랐어요.
어디?
어디 맞으셨어요?
무릎을요.
무릎?
무릎이요.
네.
<gasps>
괜찮아요?
조금 절기는 하는데 병원에서 전 총 맞은 줄 몰랐으니까요.
아,
총을 맞고도 제가 병원에 걸어서 갔어요.
어머.
네, 그 몰랐으니까. 이제 부축하는 사람이 이제 제가 이제 아파트 바깥을 나갔으니까 나가서 사람 병원을 가야 된다고 그래서 갔는데 저는 이제 머리만 맞은 줄 알았는데 병원에 갔더니 나를 데리고 간 사람이 의사한테 총 맞은 환자라고 그랬어요.
어. 네. 아, 세상에.
그때 알았어요? 그러면 그 목사님은 들어오다가 괜찮았고요.
목사님은 사건이 다 끝나고 들어오셨으니까.
아, 경찰 다 출동하고
그래.
경찰은 출동을 안 하고
안 하고 그럼 도둑들은 다 도망가고요.
예, 도망을 가고,
강도들.
예, 예.
네, 왜냐하면 도둑이 먼저 갔으니까요.
아,
먼저 도망가고.
예, 격투 중에 갔으니까.
그러면은 그 사건이 있고 수술하고 깨어났을 때 목사님이 첫 마디 뭐라 그러셨어요?
네. 네. 예, 수술하고 깨어났는데 저희 목사님이 저한테
네네. 어,
제가 이제 혹시 다른 마음을 가지고 있을까 그러는지 당신 그 사람들을 용서해 줘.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아니 지금 내가 이제 그 머리도 수술하고 이렇게 기부 다리를 수술해가지고 이렇게 누워 있는데 어디 아프냐 이렇게 묻지 않고 <laughs> 아니, 그 사람들을 용서해 주라고.
어, 어.
우리가 그 사람들을 위해서 이 땅에 왔는데 당신이 그 마음이 들어야 우리가 이 땅에서 사역을 할 수 있다고. 그래서 그때는 처음에 제가 아무 말을 안 했어요.
섭섭했어요?
네, 뭐.
섭섭하죠.
결국은 용서하셨다면서요?
네. 아니, 이제 누워 있는데 계속 저희 목사님이 그러셨어요. 제가 잠을 못 자니까 자꾸 이제 그 생각이 나고 이제 진통도 있고 뭐 이래서 하니까 자꾸 옆에서 용서를 해주라고 그래 제 마음이 편해진다고.
트라우마가, 예.
그래서 제가 병원에 있는 동안에 제가 용서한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재판 과정도 오래 걸렸고 한 10년
네.
네, 10년 정도
걸렸다면서요?
네.
재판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기 부인하셨다면서요?
네.
이 사람들이 맞습니까?
네, 왜냐하면 제 재판하는 과정에서 제가 그 변호사나 검사한테 물었더니 제가 시인하면 그 사람이 강도 살인 미수 이래서 15년형을 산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랬을 때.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미 용서한다고 했는데 그런데 제가 용서했다고 했더니 법정에서 그래서 사건이 일어났기 때문에 그거는 안 된다.
어. 아.
그래서 저는 용서했으니까 당신들이 조사를 해서 저 사람이 범인이다 생각이 들면 당신들이 알아서 할 일이지 저는 제 선에서는 끝이 났다고 했는데도 10년을 끌더라고요.
어. 어.
재판을.
아이고.
예, 두 달에 한 번, 3개월에 한 번
근데
아유.
법정에서 만났습니다.
결국은 그분들이 이제 교도소는 안 가고 나중에 그분들이 후원금을 걷어서 선교사님 드렸대요.
네. 후원금인 줄은 몰랐는데 그 법정에서 돈 받은 거 없냐고 그래서 저는 받은 거 없다고 했는데 자기들이 보냈다고.
네네. 어.
그래서 저희 목사님하고 생각난 게 우체국으로 돈이 들어온 게 있었는데 저는 어느 분이 익명의 어느 분이 그 후원금으로 보내셨나 선교비로 보내셨나 이런 생각했는데
아. 네네네네. 언니. 어.
강도들이었어요.
강도들이 보낸 줄은.
어머,
네, 네.
그러니까 그분들도 저기 우리 배점선 선교사님이 용서했다는 걸 알고 있다는 거 아니에요.
웬일이야. 알았던 거예요.
네, 왜냐하면 법정에서 늘 용서했다고 했으니까요.
아, 그래요.
네.
아니 참.
아니, 근데 그 뒤에 강도 사건도 이게 세상에 이게 불가리아에서 얼마나 무서워.
네.
나는 그런 사건 당하면 당장 떠나고 싶을 것 같은데 계속 머물러 계셨었는데 더 큰 위기가 왔다면서요.
예, 예. 또 있어요?
네. 그 다음 해에 저희 그 목사님을 추방을 시키시더라고요.
어머!
5년 입국 금지 이래서 모르죠.
왜요?
네.
그러니까 거기가 불가리아가 그 당시에 저 러시아 소련 연방이니까 정교죠?
네, 불가리아 정교입니다.
예?
네.
정교니까 여기 우리 저 개신교 목사.
개신교를 싫어했어요. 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래서 방해하는 거예요?
네, 그리고 저희 목사님을 신문에도 막 이렇게 내면서 이단이다.
예.
네.
아.
그들이 볼 땐 막 그렇게 얘기하죠.
네, 네, 네. 그래서
같이 나가라 이거죠. 그러니까 같이 나가. 이 나라 떠나라.
이제 우리 한국 대사관에서도 해마다 이런 건수들이 생기는데 이게 불가리아 지겹지도 않냐고 떠나라고 그러면 남편을
어.
네.
데리고 오시게 해서 가족들이 짐을 사서 나갈 수 있는 배려를 해주겠다고 그러는데 그때쯤이니까 제가 좀 오기가 생기더라고요.
응.
네네.
네.
아, 예.
예, 그래서 안 도와주면, 대사관에서 안 도와주면 5년 입국 금지를 당했으니 5년 헤어져 살겠다고 그랬어요.
음.
그랬더니요.
와.
그래서 3번 권유를 하더니
예.
예.
사실 저희 아들은 아마 나가고 싶었을 거예요.
그때 당시.
네, 그랬는데 제가 아들이 아버지는 죄인이 아니야.
예. 음.
기도하면 아버지 언제 무사히 돌아오실 거라고 했는데, 네, 2년, 그 2달 반 만에 극적으로,
돌아왔어요? 어떻게?
어어어.
예, 이제 남편이 추방을 당해 있는 상황에
네.
네네.
이제 그 한국의 사랑의 교회에서
네네.
네.
단기팀이 오고 싶다고 전화가 왔어요.
네네.
어.
그래서 제가 남편이 안 계신다고 그랬더니 언제 오시냐고 그래서 제가 5년 후에 <laughs> 들어오시게 되었다고 그랬더니 상황 설명을 했더니 아마 그 교회에서 또 외무부에 근무하시는 분이 계셨나 봐요.
그래서 어. 어어어. 아, 예.
제 성함은 잘 모르겠는데 그래서 우리 한국 이제 불가리아 대사관에 아니 국민이 추방을 당했는데 이유도 없이 대사관에서 뭘 하냐고 좀 이렇게 엄포를 주셨는지 대사가 외무부 장관을 만나고 이제 이렇게 해서 2달 반 만에 극적으로 다시 추방당해서 다시 돌아온 분이 저희 목사님 아마 이럴 거예요.
음음음음. 음음음음. 아. <gasps> 어. 아, 그래요.
<laughs> 네,
그때는 그러면
어.
네.
선교 비자를 제대로 받고 들어오셨나요?
네, 그전에는 비즈니스 비자, 학부형
이야. 네.
그거 봐.
비자로 있었는데 이제는
이제 제대로.
음.
확실하게 이제 선교사하고 목사인 줄 아는데 비즈니스 비자로 다시 불러드릴 수는 없으니까
네. 그러니까.
네네.
정부에서 선교사 비자로 만들어서 선교사 비자로 처음으로 이제 불가리아 들어오시고 선교사 비자라는 게 생겨서 지금은 선교사 비자가 제일 들어오기 쉽습니다.
이야.
그러니까 그래서 1호죠.
아.
네, 선교사 비자도
아, 그거 봐.
야, 이 당당하게.
1호. 네, 네,
우리 저기 배점선 선교사님 여기 오늘 출연하신 걸 알고
네,
음.
저희 제작 스태프들한테 편지를 하나 보내주셨어요.
네,
아.
제가 읽어드릴게요.
네, 네,
예. 사랑하는 아내에게, 어려운 가정에 시집와서 고난의 길 같이 걸어온 당신이 한없이 고마워요.
네.
나 혼자서는 감당할 수 없었던 수많은 일들을 당신과 함께라서 이루어낼 수 있었어요.
음.
나에게 생명이 세 개 있다면 하나는 하나님을 위하고 하나는 남편을 위해, 그리고 마지막 하나는 아들을 위해 주겠다는 당신의 말이 언제나 내 마음속에 있어요. 생명 걸고 나를 사랑하는 당신에게 남편으로서 해준 게 너무 없어서 언제나 미안해요. 사모로서 여성 사역자로서 정장이 필요했는데 당신에게 아직도 그것을 사주지 못하고 있네요. 당신은 잊었을지라도 내 언젠가 사랑하는 당신에게 예쁜 정장을 입혀서 웃고 있는 당신의 모습을 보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당신이 묵묵히 걸어온 사모의 길과 여성 사역자의 길과 어머니로서의 길은 너무나 아름다웠어요. 그리고 선교지 바람에 상하여서 흰머리 듬성듬성한 당신의 모습 <laughs> 아름다워요.
수고 많았어요. 고생시켜서 미안해요. 그리고 여보 사랑해요. 김호동 선교사.
저게 이게 뭐라 <laughs> 이 정장 저희 파송계 사모님이 주셨어요.
<laughs>
아.
지금 입고 계신 거?
네, 네,
왜냐면 그 정장 얘기가 뭐냐면 그 누군가가 상품권 10만 원 선물로 주셔서 그거를 살 기회가 있었는데 여성 정장 코너를 세 바퀴 돌고 결국은 남편 와이셔츠하고 바지 사고 마셨다 그래요.
네. 아.
근데 왜 불가리아예요?
네. 그게 이제 저희 목사님이 사실은 이제 이제 사회 시골 교회 사회 끝나면 일본 선교를 가기를 원했어요.
예.
네.
그리고 이제 본인이 일을 엄청 열심히 하고 저는 일본도 안 갈 거니까 저는 안 하고 이제 그랬는데 선교 훈련 받는데 동유럽의 문이 딱 열리면서 독일 선교사님이 이제 불가리아를 이제 그 기아 대책 기구의 그 도움을 받아서
어. 아.
네.
이제 구제하러 갔다가 아, 여기도 교회가 필요하겠구나.
아.
그 대사관에 이제 그 발령받아 오신 분 중에 두 분이 예수 믿는 사람이 있더래요.
네, 네.
그래서 그 사람 모아서 예배 드리면서 그러면 앞으로 한인들이 몰려올 텐데 여기서 한인교회도 생기면 좋겠다. 이제 이 생각을 하시고 한국에 나오셔서 이제 선교 훈련 받으시는 분들한테 동유럽이 문이 열렸다. 뭐 불가리아, 루마니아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서 동유럽으로 따라 나서라고 이제 이렇게 그분이 말씀하셨나 봐요.
아.
그래서 저희 목사님은 일본 선교를 가기를 원했으니까 저기도 가야 되는구나 하고 생각을 했는데 아무도 안 가니 그 다음에 그분이 또 나오셔서 또 그 얘기를 하셨대요.
있구나.
훈련 받는 중에. 그래서 목사님이 저 나라는 어떤 나라인가
어.
예, 예.
궁금해서 이제 본부에다가 문의를 했더니 아무도 나간 사람이 없으니
어.
아, 1호로.
당신이 가서 조사를 좀 해오너라.
아.
이래서 조사차 나왔다가
조사차 가셨다가.
그게 30년이에요, 지금.
네, 네, <laughs>
아.
그 선교사님,
네,
그러셨구나. 네.
여성 선교사들 거기에서 또 회장 직분 맡고 계시는 건 뭐예요?
네. 제가 KWMF 세계 한인 선교사 협의회에 거기 이제 선교사님들이 한 28,000명 정도 되거든요.
네. 네. 네네.
거기에 남자 선교사님은 12,000명, 여성은 16,000명이에요.
더 많네.
네, 여성 선교사가 더 많지만 모든 프로그램 자체는 남성 선교사님 위주로 이렇게
음.
네네.
되어지고
네네네.
네.
그냥 여성 선교사는 그의 이제 아내 선교사니까 가정만 잘 지키면 된다 이제 그런 의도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음.
네.
근데 사실 선교지에는 여성 사역자들이 할 일이 더 많아요.
어.
그럴 거예요.
물론 가정도 지켜야 되지만 거기에
맞아, 그럴
네네네.
여성 선교사도 있고 목회자도 있고 교회에 보면
거야. 맞아.
예.
여성도 있고 근데 남자가 넘지 못할 선들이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쵸.
그러면 여성 선교사도 활발하게 해야 되는데 그에 이제 한국 교회 사모들은 그냥 목사님 잘 내조하는 걸로 이렇게 되어
음, 음, 네. 음, 음,
네.
있으니
음,
네.
그러니까 뭐 아내 선교사님들 대부분 그런 일들을 하는 거예요.
네네.
네.
그래서 사실은 제가 2008년도까지 그 강도들 때문에 재판을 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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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그게 3개월에 한 번씩 법정에 나가서 이제 증언하고 이랬는데 2008년도에 끝이 났어요.
네네.
네.
그래서 예, 제 목사님이 좀 쉬었다 오라고 여성 선교사 대회가 있으니 가서
아우, 속 시원해.
음.
좀 아니요, 그 터키에서 있었어요.
우리나라에서? 터키.
이래
터키.
어,
처음으로 여성 선교사
아.
음, 음,
대회가 있었는데 그때
음.
네, 거기에 쉬러 갔다 오시라고?
이제 쉬러 갔다가 아, 나같이 쉼이 필요한 선교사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여성
그럼,
이제 만나서 얘기를
선교사들이.
맞아요, 맞아.
해보니까 네, 그래서 아, 이거 꼭 필요한 거다.
그럼요.
음,
그래서 사실은 그때 제가 임원이 아니었지만
네.
네네.
그때 임원을 도와서 그냥 막 제가 좀 열심히 이렇게 도와드리면서 지금까지
음,
네.
음.
이 사역을 하고 있고요.
그 이번에도 혹시 이 일 때문에 한국에 나오신 거예요?
네, 네, 예,
2020년도?
2020년도죠. 저희가 지금 교토에서 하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고요.
어디서 해요, 대회? 일본?
네.
네.
예, 근데 이제 이 코로나 때문에 지금 잠재 이렇게 아직 예,
어.
잠정적으로 지금.
되어 있고,
예.
언제예요, 원래는?
원래는 6월 22일부터 27일까지
네.
네.
안내 포스트는 나갔는데 만약 이게 계속 갈수록 더 심해지면 가고 싶어도 못하는 거잖아요.
음. 네. 네.
그리고 이제 본대회 남녀 통합해서 대회가 7월 6일부터 9일까지 한동대에서 있습니다.
네. 네.
정말 그 1호 불가리아의 선교사님으로 가셔서 총도 맞으시고 정말 수많은 테러도 당하시고 정말 정부에서 자꾸 자꾸 추방하려고 하는데도 악착같이 계시면서 세상에 아드님까지도 어떻게 보면 또 선교사로 또 만드셔서 다시 그 나라에 세우셨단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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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예. 음. 예. 예.
네,
아드님
음.
네,
가족까지도. 그렇다면 오늘 얘기로는 부족할 것 같아서.
내일은 저 아드님 김주신 선교사님하고 같이 좀 출연하셔서 나머지 못다한 얘기 좀 여쭤볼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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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내일 아드님하고 같이 있으면은 또 그 얘기하기가 좀 불편할 수 있으니까 오늘 좀 여쭐게요.
네, 네,
그 어려운 불가리아에서의 그 선교 사명을 이어받은 거잖아요. 그 어머니로서는 어떠세요?
네. 너무 감사하고요.
음,
저희 목사님이 오히려 저보다도 더 좋아하시고,
음, 음,
네.
저희 목사님이 이제 그게 얘기하는 중에 저희 목사님은 밀양에서 태어나서 시골에서
네, 네, 네,
네.
정말 믿지 않는 가정에서 뭐 자기 이름이나 부모님 이름 누구도 모르는 그러한 가정에서 살았지만 예수님을 믿고 나서는 온 가정이 다 구원을 받고
네, 음, 예.
음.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서 본인도 목회자가 되고 또 동생도 선교사가 되고 아들도 이렇게 선교사가
음. 네.
예.
되어서 하나님으로부터 정말 축복받은 그러한 정말 믿음의 가정으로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은 왕 같은 제사장이니까.
세워주셔서 네, 그래서 너무 진짜
네.
네.
신앙의 명문 가정이 되었다고 네, 너무 좋아하시고요.
네.
또 학교 후배라고 또 자랑하시고 <laughs> 총신대 후배니까요.
아, 예. 네네.
네.
아들이면서 후배고.
네.
예, 같은 학교지요.
그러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래.
네.
그러면 내일
예, 네,
음.
저 아드님 김주신 선교사님, 그분도
네,
네.
지금 한국의 일 때문에 나오셔서
네,
음.
계시니까 내일 하루 시간을 더 좀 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네.
예, 내일 뵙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자가 강도 6명과 예, 격투를 벌이고 총을 맞았으면 아, 그 나라 보기도 싫었을 것 같은데 세상에 30년을 계셨습니다.
총도 맞고, 총도 맞고. 그럼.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불가리아가 복음화가 점점 돼가는 거고, 또 우리나라도 우리가 복음에 빚진 자니까 또 그런 선교사님들이 우리나라에 먼저 들어오셔서 우리가 복음에 빚졌으니까 또 전화해야죠.
네. 음. 네. 그렇죠.
네.
어떻게 보면은 우리 선교사님의 자녀분이 다음 세대였을 거 아니에요.
그럼.
그 다음 세대가 다시 복음을 전하기 위해 불가리아 땅을 밟았어요.
그래. 맞아요. 네.
정말 이 다음 세대를 제대로 키우는 거, 제대로 세우는 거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올해로 창사 25주년이 되는 CTS는 다음 세대와 가슴 뛰는 세상을 열어갑니다라는 슬로건으로 한 교회 한 학교 세우기 캠페인을 펼치고 있습니다.
네. 네. 이 땅 그리고 우리나라뿐 아니라 저기 다른 나라 청소년들 다음 세대를 뭐로 세우겠습니까?
네.
예, 복음으로 세워야죠. 그러기 위해서는 정말 교회들이 우리 함께 기도하고 함께 참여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그 수밖에 없어요.
네.
네. 자, 오늘도 주님과 함께 CTS와 함께 평안하게 보내시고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이 프로그램은 CTS 방송가족의 사랑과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후원전화 02-6333-1003번, ARS 060-808-1004번으로 전화주세요.